총알이 얼마나 남았나. 야, 총알 없다. 날려야 되는데 이거. 아, 쉣다. 어, 살았네? 살았어. 와, 여기서는 잘 안 죽었는데. 으아! 총알, 총알이 없다. 어? 어우. 야, 총알 조금만 더 사올걸. 모자랐구나.
Isaac, you did it. Hammond, do you read? Oxygen levels are returning to normal.
치핵을 제거했습니다.
Damn it. He's gone again. No sign of his rig anywhere. It's up to us now. I've got a plan to get off this ship. I've located an S O S beacon on the mining deck. If you can get down there and activate it, we might be able to send a distress call. Oh, God. I don't know how much longer that door will hold.
죽으려고 그러는데? 자, 이대로 벤치로 가서 업그레이드만 하면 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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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치. 벤치가 가는 길이 하나. 에이, 켜낭 하겠어요. 저 좀 이따가 이제 꺼야지. 벤치가 여기 있나? 여기서 첫 번째 방에 벤치가 있네요. 자, plasma cutter capacity. 아, 벌써 한 시야? 야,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다니? 지금으로부터 십 분 이후, 십 분 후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약속이 있었어요. 고장나면 안 돼. 와, 오늘 황당했던 게, 그 핸드폰 알람 해놨는데, 극장에서 영화 보고 있는데 갑자기 알람이 울려가지고 시급했네요. 놀래가지고 바로 꺼왔는데. 야, 내가 말로만 듣던 영화 깽판을 제가 한번 쳐봤습니다. 진짜 완전 비매너야. 와, 그냥 끌걸. 저는 그냥 그 볼륨 다 줄여놓으면 완전 진동에 무음 모드 해놓으면은 아예 안 울릴 줄 알았는데 한 두 번 정도 울렸어요. 그게 애나벨이라고 공포 영화 보고 있었는데 그 하필 음악도 없고 조용한 장면에서 갑자기 딱 그러니까 와, 내가 미치는 줄 알았네 진짜. 사람들한테 미안해서. 맞아요. 저는 열한 시 오십칠 분에 맞춰놨어요. 자, 오늘 같이 영화 보신 몇 분 안 되지만 한 열 명도 안 되는 것 같던데 아무튼 죄송합니다. 알람 울려가지고. 애나벨은 근데 음, 기대보다는 조금 못 미치긴 했는데 아주 인상적인 장면이 하나 있었어요.
정말 여태껏 봤던 공포영화 연출 중에 가장 멋졌던 거 아닌가 싶은.
This may be our last chance of getting out of here alive, Isaac. There's an asteroid loaded up in the mining bay waiting to be smelted.
와, 진짜 그 장면 하나는 진짜 제대로 건졌다고 생각합니다.
If you attach the S O S beacon to it, you can launch it away from the ship to make a clean broadcast. The beacon's on the maintenance subdeck. You can launch the asteroid from the control room. <sighs> Damn, the control room is locked. It looks like they keep an emergency access key on the processing subdeck. Couldn't be easy, could it? I don't know how much more of this I can take.
이상하다. 왜 진행하려고 하니까 배가 아프지? 아, 속이 쓰린 것 같은데. 배가 아파온다. 네, 컨저링 감독. 그 컨저링에서 보면은 왜 자기 딸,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약간 컨저링에 나왔던 그 인형 얘기 가지고, 그거 가지고 하는 거 있어요. 그 컨저링 이야기 일 년 전 이야기인데. 근데 또 웃긴 게, 아, 또 뛰어다니네, 이것도. 아. 아니요, 그렇게 크게 무섭, 글쎄요. 저는 일단 공포영화 잘 보는 편이고요. 뭐 놀랍거나, 놀라워하거나 막 비명 지르고 하지는 않는데, 아시잖아요. 저 공포영화, 공포게임 그렇게 그냥 움찔하는 정도로 끝나지, 막 비명 지르고 하지는 않거든요. 깜놀까지는 아니고 컨저링도 그랬지만 약간 옛날 영화, 옛날 공포영화 느낌이라서, 게다가 이게 전기식이 돼가지고 한 중반까지 되게, 중반까지 좀 지루할 수도 있어요.
The mining subdeck is offline for some reason, Isaac. I'll see if I can run a bypass.
자, 앨리스님 좋은 시청하시네. 어? 실화님 안녕하세요. 야, 오랜만에 오셨네. 오늘 무슨 날인가? 오늘 오랜만에 오시는 분이 되게 많은데.
메이즈 러너도 보고 싶은데. 어? 어? 어?
This is Temple. I found Elizabeth, but there isn't a single space-worthy vessel in the whole goddamn bay.
호스텔 원은 재밌지 않습니까? 원은 정말 좋았던 것 같은데.
Jacob, hurry up!
제가 그런 거 좋아합니다.
There's gotta be one around here somewhere.
하하하. 너는 특별 처리. 메이즈 러너도 한번 보러 가야 되는데. 그럼 왜 안 오는 거지? 빵야 빵야. 서른둘이라고? 제가 아직 보지는 못했지만 저보다 훨씬 젊어 보이겠죠? 그래, 당연하지. 나보다 어린데. 장가는 무슨 뭐 제, 제 몸도 하나도 건사 못하는데 무슨 장가를 갑니까? 일단 이번 달까지 쉬면은 육 개월 쉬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일을 좀 찾아보고 일부터 해야 되겠어. 어, 누가 누가 저 좀 데릴 사이로 데려가 줬으면 좋겠네. 하하하. 데려갈 사람이 있을까요? 예, 바쁜 직장 그만둔 지 좀 오래됐죠.
어? 어, 개선님 부산 사셨어요? 네, 금방성님 안녕하세요. 하필 또 사상? 한은 무슨 한이야. 네. 이상한 거 만들어 보내드립니다. 자꾸 그러시면. 뭐 어떻게 만들지? 장례식장 한 이런 거 보내드릴. 국화.
Entering zero gravity.
There's a failsafe on the processing control door.
좋은 시절, 좋은 시절 사망.
It won't open until gravity is restored. But you can't turn on the gravity until those boulders are cleared from the room. Maybe you can dump them into that gravity beam with your kinesis gun.
오케이, 오케이.
Anomaly destroyed.
아, 또 이. 야, 왜 이렇게 이게 동네 주민분들이 왜 이렇게 많죠? 아니, 저희 동네 주민들은 다 이렇게 출중한데 나는 왜 이 꼬라지야? 야, 이씨. 어? 어우, 시끄럽네. 하한이라. 제가 뭐 하한 보낼 처지가 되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근데 제가 사상은 잘 안 나가요. 사상은 갈 일이 없지. 안 돼! 저는 오히려 남포동, 저는 남포동이 주-, 안 돼, 이러면. 하여간 그 근처에 자주 출발합니다.
Anomaly destroyed. Reminder. Gravity must be restored before accessing the control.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 그, 뭐야, 개인정보가 이렇게 유출되는 거야. 자기도 모르게 얘기했다가 그 동네까지 다 밝혀진다니까요.
Anomaly destroyed.
야, 야.
또 영도, 영도 주민분이시구나. 네. 아닙니다. 우주 밖으로 나갈 것 같은데. 어딘지 모르겠다. 네, 의외로 부산 분들 되게 많네요. 야, 이 또 성공한, 여기 또 성공한 사람이 한 명 있네요. 아, 이거.
Reminder.
주, 중학생들부터.
Gravity must be restored before accessing the control room. Thank you.
아니, 중학교, 도- 중학교 동창이라고 할 수, 근데, 잠깐만, 우리 때 중학교가 남녀공학이 있었어요?
Reminder. Gravity must be restored before accessing the control room. Thank you. All free-floating anomalies destroyed. Gravity can now be restored.
아, 저 게임 살 때 돈을, 어, 게임 사는 돈을 어떻게 충당하냐고요? 저의 그 퇴직금과 여태껏 모아놨던 퇴직금이 지금 게임 밑으로 다 들어가서 이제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
Reminder. Gravity must be restored before accessing the control room.
이제 더 이상 게임을 못 사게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일을 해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Thank you. Reminder. Gravity must be restored before accessing the control room.
야, 평생 일 안 하고 살고 싶었는데.
Thank you.
젠장!
Reminder. Gravity must be restored before accessing the control room.
게임 살려고 또 일을 해야 돼.
Thank you.
사고 싶은 게임은 많은데 돈이 없다.
Gravity restored. Access permitted to control.
어! 빵이야! 어이씨, 어이씨! 나는 그렇게 쉽게 죽지 않는다. 빵이야! 사람. 어, <laughs> 자꾸 어디서 소리가 나냐. 아, 미치겠다.
그래요. 게임 살려고 해도 돈이 필요하고, 뭐 문화생활을 즐기려고 해도 돈이 필요하고, 뭐 뭘 해도 다 돈이 필요하죠. 집에도 돈 좀 드려야 되고. 야, 연구 없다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잘 해드리십시오.
That's the key, Isaac. It'll get you into the control room so you can launch the asteroid. Don't forget to attach the beacon first. I read another report on the colonist dementia. It seemed to start after they removed the marker from the planet. God knows how long it was down there.
저 동생이 이뻐요? 아니 잠깐만, 오십 분 넘었어. 잠깐만, 이십 분 넘었네.